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하루 전날이에요. 돌아가시기 하루 전날. 여러분, 예수님께서 본인이 돌아가실 줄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당연히 아셨겠죠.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면 내일 죽어야 돼요. 아니, 내일이 아니라 불과 몇 시간밖에 남아있질 않았어요. 그러면 죽기 직전에 하는 말을 뭐라고 그래요? 두 글자로? 유언이죠, 유언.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유언이에요. 근데 이 유언이 몇 장부터 몇 장까지냐면 13장부터 17장까지예요. 13, 14, 15, 16, 17, 무려 5장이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여러분들. 제자들에게 뭔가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하고 싶은 게 있었나 봐요. 여러분, 혹시 만약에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가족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어요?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냥 농담 따먹기 얘기할까요? 아니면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할까요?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겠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예수님의 유언이었어요. 진짜 중요한 얘기. 내가 죽기 전에 꼭 제자들에게 해야 할 얘기들, 죽고 난 이후에 제자들이 방황하고 있을 때에 반드시 필요한 말씀을 예수님은 하셨던 거예요. 그 유언 중간에 끼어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요한복음 15장입니다. 그런데 이 유언의 메시지가요, 이렇게 시작해요. 1절을 한번, 1절만 보여주시겠어요? 1절만. 15장 1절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러분, 이 15장 1절에서 사실 굉장한 메시지가 여기 담겨 있어요. 엄청난 메시지예요. 여러분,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오늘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짧은 이 한 구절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1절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러분, 여기서 내가 누구예요? 내가 누구예요? 죄송한데 조금만 더 크게. 내가 누구예요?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 맞아요. 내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포도나무래요.
그리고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농부예요, 농부. 여러분 이 메시지 다 아시죠? 그러면 나는 누구예요? 아, 나가 아니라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 가지, 맞아, 가지예요. 자, 그러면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 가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붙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붙어 있어야 돼요. 자, 이 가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를 분명하게 전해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세 종류의 가지가 나와요. 세 종류의 가지가 나옵니다. 어제 이렇게 정말 엄청나게 뜨거운 목사님 한 분이 가셨잖아요. 왔다 가셨잖아요. 개기 목사님이라고, 그렇죠? 그죠? 그분 이게 중간에 베스킨라빈 쏘신다고 했는데 안 쏘시고 가셨죠, 그렇죠? 그렇죠? 산재물, 그죠? 저는 어제 사실 홀리빌더스 그 여러분 언니 누나 오빠 형이랑 같이 1시간 동안 레크레이션 했거든요. 엄청 잘 놀더라. 와, 대단하더라고요. 그 열정 대단하더라고요. 막 엄청났는데 저도 운이 좋게 그 레크레이션 참석해갖고 추첨해갖고 이거 받았어요. 자, 세 가지. 어떤 가지일까요? 세 가지. 자, 맞추면 이거 드릴게요. 세 가지. 세 개의 가지. 정확하게 워딩을 이렇게 제가 원하는 워딩대로 말씀해 주시는 분에게 네, 이거 드릴게요. 세 가지의 가지가 뭘까요? 세 가지의 가지. 괜찮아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여기 본문에 나오는 세 종류의 가지가 있어요. 그 가지가 뭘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여기는 슈퍼 E가 없나 봐요. 막 틀려도 막 나올 텐데 슈퍼 E는 저는 상상도 못하죠. 네. 없습니까? 네, 그럼 다시 이거는 제 주머니로. 한번 나오실래요? 아무나? 네, 다음에. 자, 첫 번째 가지는 우리 15장 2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15장 2절. 자, 15장 2절을 한 목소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자, 그만. 자, 무릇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 이게 첫 번째예요.
자, 붙어 있어요? 붙어 있지 않아요? 붙어 있는데 열매가 없어요. 자, 그럼 두 번째 가지. 다음 한번 읽어볼까요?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자, 두 번째 가지는 어떤 가지예요? 붙어 있는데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행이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가지 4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4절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자, 이 세 번째 가지는 어떤 가지예요? 붙어 있지 않은 가지. 자, 머릿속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가지 어떤 가지? 붙어 있는데 열매가 없어요. 두 번째 가지 붙어 있는데 열매가 있어요. 세 번째 가지 붙어 있어요? 붙어 있지 않아요? 안 붙어 있어요. 가장 쉬운 거 세 번째 가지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 전에 본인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은 몇 번째 가지예요? 첫 번째 가지예요? 두 번째 가지예요? 세 번째 가지예요? 가지가 우리잖아요. 그렇죠? 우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지예요? 붙어 있는데 열매가 없는 가지인가요? 아니면 붙어 있고 열매가 있는 가지인가요? 아니면 붙어 있지 않는 가지인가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적용했냐면, 내가 어떤 가지가 되어야지, 그리고 또 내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지, 부단히 노력해야지. 네, 맞아요. 노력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런데 방향이 틀렸어요. 그럼 도대체 뭘까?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볼게요. 자, 가장 쉬운 가지, 세 번째 가지, 15장 4절과 5절을 볼게요. 15장 4절과 5절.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자, 그래서 세 번째 가지는 어떻게 되냐? 6절. 6절.
6절 한번 볼게요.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 어떻게 해요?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불쏘시개 역할밖에 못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붙어있지 않으면. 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말라버린 가지는 그저 불쏘시개밖에 쓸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결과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붙어 있어야 돼요. 자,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이 포도나무에 달린 가지들이죠. 그래서 가지인 우리는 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유언하고 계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유언하고 계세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끝까지 붙어 있어라 라는 거예요. 세 번째 가지의 메시지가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남아있는 이 두 개의 가지, 첫 번째 가지, 붙어 있는데 열매가 없는 가지, 그리고 두 번째 붙어 있는데 열매가 있는 가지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까요? 다른 메시지일까요? 같은 메시지일까요? 같은 메시지예요. 같은 메시지. 똑같이 어떻게 하라? 붙어 있어라 라는 거예요. 똑같이 붙어 있어라. 살펴볼게요. 그럼 첫 번째 가지, 두 번째 가지에서 설명을 드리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가지의 공통점은 뭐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것은 열매가 있고 없고죠. 자, 우리가 여기 모든 친구들이 이 첫 번째 가지와 두 번째 가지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가지, 붙어 있기는 한데 열매가 없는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는 붙어 있어서 열매가 열린 나무에 대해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어보는데 첫 번째 가지에 대해서 좀 이상해요. 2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2절 다 같이 시작.
물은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여러분, 분명히 오늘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 같은 메시지예요. 그렇죠? 그런데 붙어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문제예요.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뭔지 알아요? 이 가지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아니하는 가지는 뭐라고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대요. 여러분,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어떻게 한다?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린대요. 여러분, 그래서 질문 드려요. 여러분들은 열매 맺은 가지예요? 열매 맺지 않은 가지예요? 지금 열매가 없지만 내가 정말 노력해서 열매를 맺어볼게요. 소용없어요. 여러분, 말씀을 보니까 열매 없으면 하나님이 그 가지를 제거해 버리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메시지 같냐면 우리에게 마치 이런 협박과도 같아요. 너 잘리고 싶지 않으면 열매 맺어. 너 잘리고 싶어? 열매 맺어. 이런 협박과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 이 메시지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여러분, 제가 문제를 하나 드릴게요. 기후와 환경이 똑같아요. A라는 밭이 있고 B라는 밭이 있어요. 땅의 면적도 똑같아요. 그리고 뿌린 씨앗도 똑같아요. 아직 심지어 개수까지도 똑같아요. 다 같아요. 그런데 A라는 땅에서 자란 나무는요, 50이라는 열매를 맺었고 B라는 땅에서 자란 나무는요, 100이라는 열매를 맺었어요. 다 같아요. 땅도 같고 면적도 같고 뿌린 씨앗의 개수도 같아요. 근데 딱 하나만 달라요. 농부가 다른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열매를 맺고 안 맺고는 누구 책임이에요? 농부 책임이에요. 농부 책임이에요, 여러분들. 15장 1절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러분, 열매 안 맺고 맺고는요, 하나님의 역할이세요. 우리 역할은 뭐예요? 나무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이 제거해버린다라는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먼저 이 본문을 읽기 전에 성서시대, 그러니까 이 말씀의 배경, 요한복음 15장의 이 배경에 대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당시에 포도나무 재배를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오늘날 지금 포도나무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혹시 여기에 농사를 지으시는 분 계세요? 당연히 안 계시겠죠, 그렇죠? 포도나무 넝쿨은 보셨어요? 포도나무가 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Y자로 해갖고 이렇게 철사를 연결해갖고 포도나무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 이스라엘 이 환경에서 철사가 흔했을까요? 귀했을까요? 엄청 귀했어요. 엄청 귀해서 포도나무를 재배를 하는 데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가지는 어떻게 됐냐면 땅에 기어 다녔어요. 어떤 가지들은 제대로 위에 올려주고 나머지 가지들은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땅에 기어 다녔어요. 자, 그러면 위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가지들한테는 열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런데 땅을 기어 다니는 가지는 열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똑같이 붙어 있는데 환경이 달라요. 누구 책임이에요? 가지 책임이에요? 농부 책임이에요. 그래서 농부는요, 땅바닥에 닿아서 과실을 맺지 못하는 가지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 가지를 들어 올려줘야 됐어요. 들어 올려줘서 그 당시 흔한 게 뭐예요? 오늘 그림을 보시면 이 출처를 얘기해줘야 되죠. 류모세 목사님 지으신 열린다 성경에서 제가 출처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저게 최선이에요. 큰 돌을 가져다가 가지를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 가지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2절을 다시 보시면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이때 제거하다 이 원어가 뭐냐면 헬라어로 아이로라는 단어거든요. 이 아이로라는 이 동사의 의미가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가 들어 올리다예요.
Lift up, take up, pick up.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8절을 보시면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라고 했을 때, 손으로 뱀을 집어 들며 라고 했을 때 똑같은 헬라어 아이로가 여기에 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파생된 이 아이로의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 짊어지다예요. 짊어지다. 지금 포도나무 가지를 누가 짊어지고 있어요? 포도나무 가지를 누가 짊어지고 있어요? 밑에 돌, 그렇죠? 돌이 짊어지고 있잖아요. 집중. 네, 그렇죠? 열매 없는 가지에 뭐를 개어놨어요? 돌을 개어놨어요. 지금 돌이 무엇을 짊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반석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죠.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짊어지다예요. 지금 이 돌이 무엇을 짊어지고 있어요? 가지를 짊어지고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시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했을 때 여기 똑같이 십자가를 지다, 짊어지다, 이 단어가 뭐냐면 아이로예요. 세 번째, 또 파생된 의미가 뭐냐면 리무브예요. 제거하다. 보세요. 제가 이 티슈가 있는데 티슈를 들어 올렸어요. Lift up, take up, pick up 했어요. 그러면 원래 이 티슈가 있었던 자리에 티슈가 어떻게 됐어요? 제거됐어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즉 한글과 영어 번역이 모두 세 번째 3번 제거하다, 리무브, 이거를 선택해서 잘라버리다라고 번역을 했지만 1번 들어올리다 이것으로 번역을 하는 게 더 문맥적으로 깔끔하고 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헬라어 아이로가 어떤 뜻을 가지냐라는 것은 문맥을 통해서밖에 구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서시대 포도 농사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죽었다 깨어나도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제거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사실 지금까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였어요? 심판의 메시지였어요. 그러나 지금부터는 우리를 위로해주는 놀라운 메시지가 됩니다.
첫 번째 가지가 열매를 맺을 수 없던 이유는 이 가지의 환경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신 이 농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가지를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어떻게 했어요? 돌을 괴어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 환경에 놓여 있는 가지라면 분명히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분명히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니까요, 4절도 이해가 돼요. 4절을 한번 볼까요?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어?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그 붙어 있는 가지는 알아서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열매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열매는 뭐에 대한 증거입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다라는 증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에 목숨 걸지 마세요. 붙어 있으면 열매는 자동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끝까지 붙어 있으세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단지 가지들 뿐이에요, 여러분들. 때로는 과실을 맺지 못할 수도 있죠. 잘 맺을 수도 있어요. 결과에 따라서 그렇게 요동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 붙어 있느냐 아니냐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열매가 없어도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세요. 열매가 미미해도 괜찮습니다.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신 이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만 있으면 돼요. 그렇게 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그 과실을 맺지 못하는 가지 밑에 바위를 괴어서 그 가지를 반드시 들어 올려 주시고 그 가지에 반드시 열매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가롯 유다처럼 은혜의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가지만 않으면 돼요, 여러분들. 가지가 좋은 과실을 맺는 최상의 방법은 뭐냐? 딱 한 가지, 나무에 붙어 있는 것. 여러분, 이거밖에 없어요.
열매가 없을지라도 계속해서 진득하게 예수님이신 포도나무에 진득하게 붙어있는 저와 우리 모든 우리 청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붙어있기만 하면 우리의 환경이 어려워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하더라도 돌을 개어서 우리를 열매 맺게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어떤 환경과 역경 속에서도 힘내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해서 예수님께 붙어만 있는 우리 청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 기도해 주는 거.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들어 올려 주시고 여러분들의 가지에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의 돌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열매 없어도 괜찮아요. 예수님께 꼭 붙을 수 있는 그런 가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